월드컵 최종 성적 여쭤보겠습니다. 일단 조별리그 성적부터 여쭤볼까요?
어려운,
디테일하게. 조별리그는 몇 승 몇 무? 예.
아, 어렵네요. 아, 객관적인 전력에서 우리나라가 십육 강 진출하는 것은 그렇게, 어, 높은 확률이 있는 건 솔직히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하지만 축구라는 건 공을 두른다라고 얘기하듯이 또 이천이 년에 아, 대한민국이 사 강에 갈 거라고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거를 봤을 때 과연 우리나라 대표팀이 지금부터 월드컵까지 어떻게 준비하느냐, 얼마만큼 노력을 하느냐, 아, 그거에 따라서 월드컵 때 성적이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, 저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가 모두 같은 꿈을 가지고 응원을 한다면, 어, 대표팀이 소망하는 십육 강에 진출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.
그렇기 때문에 최종 성적은?
그렇기 때문에 최종 성적은 지켜봐야 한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 예. 자, 차 감독.